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축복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라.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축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축복받을 그릇으로 준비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그들의 인생길에 동서남북 사방에 평안의 축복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들어가도 나가도 동서남북 사방으로 영권, 인권, 물권의 축복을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모든 계획을 철저히 하고 준비하여 가정문제, 건강문제, 자녀문제, 직장문제, 사업문제 응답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